치매 걸리기 쉬운 습관 5가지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치매에 걸리기 쉬운 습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
첫 번째로 운동 부족입니다.
규칙적인 신체 활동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뇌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운동을 통해 뇌에 필요한 산소와 영양이 공급되므로 매일 적어도 30분 이상 신체 활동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.
두 번째는 불규칙한 수면입니다.
충분한 수면은 뇌가 기억을 정리하고 회복하는 중요한 시간입니다. 수면 부족은 인지 기능 저하와 관련이 있으므로 매일 일정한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규칙적인 수면 습관을 유지해야 합니다.
세 번째로 사회적 고립입니다.
친구나 가족과의 소통이 부족하면 우울감이 증가하고 이는 치매 발병 위험을 높입니다. 정기적으로 사회활동에 참여하여 인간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
네 번째는 불균형한 식습관입니다.
영양이 부족한 식사나 가공식품 위주의 식단은 뇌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. 오메가3 지방산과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 식사를 권장합니다.
마지막으로 스트레스 관리 부족입니다.
지속적인 스트레스는 뇌에 해로운 영향을 미치며 인지 기능 저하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. 명상이나 취미 활동을 통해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. 이처럼 치매에 걸리기 쉬운 습관들을 개선하고 건강한 생활 방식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댓글로 궁금한 점도 남겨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